유하 고고싱 컴퓨터의 조립 직원 김티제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이렇게 어떤 컨텐츠를 들고 왔냐면요. 자, 오늘 시점이 이제 일월 구일이고요. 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엔비디아의 오천 번대 그래픽카드가 나온다고 합니다. 엔비디아 오천 번대 시리즈에서 이제 가장 눈여겨볼 만한 게 화면 보시는 것처럼 PCI Express 무려 오 점 영까지 지원된다는 거, PCI 오 점 영이니까 또 빠르겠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많긴 할 텐데요. 팔칠공 보드 뭐 이런 것들 나왔을 때 얘기가 많이 나왔었어요. 제가 이거를 좀 짚고 넘어가드려야겠다 싶어가지고 오늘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. 대역폭이 뭐 반토막이 나네 안 나네 뭐 이런 얘기들이 대체 왜 나오냐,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메인보드 안에는 모든 것들을 관리할 수 있는 칩셋이라는 게 들어있고, 칩셋마다 놓을 수 있는 다리의 개수가 한정적입니다. 유에스비 구멍이 열한 개가 있다고 해서 열한 개를 다 꽂아 쓸 수 있는 게 아니고, 하드디스크 장착할 수 있는 구멍이 여섯 다 쓸 수 있는 게 아니다, 이 말인 거예요. 이 칩셋 내부의 대역폭, 이 다리의 개수가 얼마나 많이 들어있냐에 따라서 하드디스크, SATA 에스에스디 내지는 PCI 슬롯 확장 카드 같은 대표적으로 그래픽 카드가 있죠. 장착할 수 있는 개수에 제한이 생긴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왜 문제가 되느냐? 한전하는 끝판왕 메인보드급이라고 볼 수 있죠. 에이서스의 로그 크로스헤어. 이 엑스 팔칠공 보드들의 스펙이 공개가 되면서 조그맣게 이렇게 매뉴얼 같은 거에 나와 있는 얘기가 뭐냐면은, 거의 대부분의 엑스 팔칠공 이 메인보드가 특정 엠 닷 투 슬롯과 공유할 때의 첫 번째 그래픽카드 슬롯의 배속이 오 점 영 십육 배속이 아니라 PCI 오 점 영 팔 배속 내지는 사 배속으로 떨어진다는 그런 명시를 해놓은 거니까. 지금 이제 보시면은 이 로그 크로스헤어 엑스 팔칠공이 히어로죠. 이 메인보드 같은 경우에는 현재 엠 닷 투 슬롯이 최대 다섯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. 그 중에서 세 개는 PCI 오 점 영의 사 배속 모드를 지원을 하고 있고, 나머지 두 개 같은 경우에는 PCI 사 점 영의 사 배속 모드를. 근데 웃긴 게 엠 닷 투 삼 번 슬롯이 활성화가 되면은 PCI 십육 배속 첫 번째는 팔 배속으로 실행이 되고, 두 번째 거는 사 배속으로 실행이 되고, 두 번째 엠 닷 투 슬롯은 비활성화가 됩니다 라고 적혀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게 무슨 말이냐, 이 엑스 팔칠공이 히어로 같은 보드에는 지금 제가 마우스로 동글동글동글 하고 있는 이 부분, 여기에 엠 닷 투가 꽂히게 되면은 그래픽카드를 주로 꽂는 이 일 번 슬롯이 십육 배속이 아니라 팔 배속으로 떨어진다 라는 얘기가 사실 주된 이야기입니다. 사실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 사이에서 팔칠공 보드가 뭐 쓰레기네 마네 이런 얘기가 도는데, 정말로 이 일 번 슬롯이 팔 배속으로 돌아간다고 해서 오공구공을 사용할 때 성능의 하락이 정말로 드라마틱하게 크길까, 이것이 과연 플레이어들에게는 얼마나 크게 체감되느냐, 이거를 제가 알아보려고 앞에 좀 서론이 좀 많이 길긴 했죠. 과거로 한번 돌아가 볼게요. 아, 지금 보시는 거는 라데온의 알엑스 육천육백 엑스티 PCI 사 점 영과 삼 점 영에서 벤치마크 했던 기사고요. 어, 이거는 K사전에서 이천이십일 년도에 자 보시면은 파란 색깔이 PCI 사 점 영일 때, 그리고 삼 점 영에 팔 배속일 때, 바이오 하자드에서는 영 점 영오 퍼센트, 데이즈건에서는 삼 퍼센트 정도. 해상도가 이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포케이 해상도에서는 의외로 레인보우 식스에서 삼십 퍼센트까지 차이가 나긴 했네요. 그 다음 거 볼게요. 이십이 년도 십이월에 올라온 이제 이 년 정도 된 기사인데요. 자, 당연히 사 점 영 십육 배속을 온전하게 그대로 쓸 때가 백 퍼센트라고 쳤을 때 사 점 영 팔 배속은 구십팔 퍼센트밖에 성능 체감이 안 된다. 사 점 영 사 배속은 구십이 점 칠 퍼센트, 사 점 영 십육 배속에 비해서 그거의 반토막이 난 사 점 영 팔 배속이라던가 삼 점 영 십육 배속 같은 경우에는 성능 차이가 뭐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성능 하락이 있다. 여기까지 들어오신 분들이라면 아마 제가 어떤 이야기를 하고 싶어 하는지 아실 겁니다. 이게 게임 by game으로다가 성능 하락이 있는데 차이가 크게 나지 않는다라는 게 주요 포인트입니다. 이 결과가 좀 이상하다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하나 더 갖고 왔어요. 바로 테크파워업이라는 사이트에서 조사했던 옛날 자료들도 같이 갖고 왔는데, 옛날 이공팔공 티아이가 삼 점 영 십육 배속일 때랑 삼 점 영 팔 배속일 때 마찬가지로 팔 배속으로 줄어든다고 했을 때도 구십칠 퍼센트, 삼 퍼센트 정도 내려갔네요. 삼공팔공 같은 경우에도 일 퍼센트 가까이 차이가 납니다. 엑스 팔칠공이 메인보드에서 특정 제품을 제외하고 특정 엠 닷 투 슬롯을 활성화 시 첫 번째 그래픽카드 슬롯이 배속이 하락이 있다. 그런데 사공구공 기준으로 성능 차이는 고작해야 일 퍼센트 내지는 이 퍼센트 차이입니다. 그렇게까지 크게 성능 하락이 있, 있지는 않아요. 여러분들이 너무 걱정해서 노심초사하실 필요는 없다라는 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포인트입니다. 아직까지도 계속 하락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메인보드는 뭘 사야 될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이제는 그 고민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다. 저는 오늘 여기까지 이렇게 진행하도록 하고, 어, 다음번에 또 유용한 정보라든가 재밌는 기사거리 있으면 들고 올게요. 그럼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, 어, 그러면 꾸바.